이바 친구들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의 비디오에서는 질문에 대답하거나 엔에프티를 판매하여 이티에이치를 얻을 수 있는 놀라운 AI 플랫폼에 대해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우리는 이 프로젝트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고 모든 기능을 탐구할 것입니다. 모든 프로젝트에 투자하기로 결정하기 전에 모든 정보를 보유해야 합니다. 채널을 처음 사용하는 경우 해당 벨 아이콘을 구독하고 눌러 최신 콘텐츠로 업데이트 상태를 유지하십시오. 다음은 ALAYA AI 소프트웨어 도구라는 프로젝트의 공식 웹사이트입니다. 시작하려면 시작 옵션을 클릭하면 등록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계정을 등록한 후에는 보증금을 내고 몇 가지 질문에 답변해야 합니다. 나중에 비디오에서 이 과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ALAYA 도구가 무엇인지 자세히 살펴보고 프로젝트의 로드맵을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에 우리가 가진 모든 제품이 있으며 우리는 그것들을 하나씩 살펴볼 것입니다. ALAYA L 엔에프티, ALAYA L 엔에프티 사용자는 생태 작업에 참여하고 귀중한 L 데이터 소스가 되어 플랫폼에서 인센티브를 얻을 수 있습니다. 디지털 자산 거래, 블록체인 및 AI 기술을 사용하여 고유한 엔에프티를 거래할 수 있는 안전하고 효율적인 방법을 제공합니다. 전문가 성취 시스템, 과제, 퀴즈 및 전문가 인증을 완료하면 엔에프티 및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재미있는 퀴즈, 지식을 향상시킬 뿐만 아니라 디지털 자산 보상을 제공하는 재미있고 도전적인 퀴즈가 있습니다. 다음은 사용 설명서입니다. 주의 깊게 읽으십시오. 계정을 만드는 과정을 안내합니다. 이 단계는 매우 중요하므로 주의해서 따르십시오. 그러나 내 비디오를 보고 있다면 이것에 대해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모든 단계에 대한 지침을 제공할 것입니다. 프로젝트의 기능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일. 지속 가능한 경제 시스템. 이. 그룹 인텔리전스. ALAYA의 할당 알고리즘은 작업 평가에서 공정성과 비용 효율성을 보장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즉, 작업과 과제가 효율적이고 공정하게 분배되어 관련된 모든 사람에게 상생이 됩니다. 삼. 커뮤니티 확장. 이러한 기능은 ALAYA를 사용자에게 혜택을 줄 뿐만 아니라 더 넓은 생태계의 긍정적인 변화에 기여하는 흥미롭고 지속 가능한 플랫폼으로 만듭니다.
작은 데이터. 업계에서 빅데이터와 모델이 도약하고 한계가 있지만 이러한 규모 접근 방식은 신흥 산업이나 전통 산업에는 적용되지 않습니다. 전통적인 회사는 AI 교육을 지원하기 위해 많은 양의 특정 데이터를 수집할 수단이 없습니다. 작은 데이터는 적은 양의 데이터를 의미할 뿐만 아니라 고품질 데이터도 필요로 하는 것이 특히 중요합니다. 작은 데이터는 비즈니스 통찰력을 생성하고 의사 결정을 자동화하는 데 필요한 데이터 유형을 사용하여 모델을 구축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물론 프로젝트의 로드맵에 대해 이야기해봅시다. 이천이십이 년 사 분기. 이번 분기는 제품 연구에 대한 L 요구사항을 정의하는 데 중점을 둡니다. ALAYA를 개념화하고 환경 경제 시스템 설계를 향상시키는 것이 포함됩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 분기. 이천이십삼 년 일 사 분기의 팀은 제품 설계 및 개발로 바쁠 것입니다. 또한 엔에프티 시스템을 개발하고 사용자 인센티브 시스템을 구축하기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또한 고품질 데이터 평가 시스템을 설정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 분기. 이 분기에는 테스트 질문에 대한 AI 데이터베이스가 구축될 예정입니다. 또한 사용자 초대 시스템을 구현합니다. 플랫폼의 베타 버전은 온라인으로 진행되며 커뮤니티를 구축하고 지역 마케팅에 참여하려는 노력은 계속될 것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 분기. 큐 삼는 ALAYA의 공식 출시와 함께 중요한 이정표입니다. 팀은 웹, 앤드로이드 및 iOS 버전의 플랫폼을 출시합니다. 그들은 지능적인 커뮤니티 시스템을 구축하고 오만 명 이상의 사용자에게 도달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사 분기. 이천이십삼 년 마지막 분기에는 ALAYA L 엔에프티를 홍보하는 데 중점을 둘 것입니다. 또한 ALAYA 이 점 영도 테스트합니다. 십만 명의 사용자를 대상으로 하는 첫 시즌 이벤트가 시작됩니다. 구백구십구만 구천구백구십구. 이제 계정을 만드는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려면 시작 옵션을 클릭하십시오. 그런 다음 이와 같은 창이 열립니다. 지미터에일 주소를 제공하면 확인 코드가 지미터에일로 전송됩니다. 코드를 입력하면 계정이 성공적으로 등록됩니다. 이미 계정이 있는 경우 로그인 옵션을 선택하여 진행할 수 있습니다. 홈 옵션에서 엔에프티 수준 및 재고에 대한 기타 모든 세부 정보를 볼 수 있습니다. 블라인드 박스를 탐색하려면 간단히 클릭하면 엔에프티를 구입할 수 있는 시장으로 이동합니다.
Marketplace가 열리면 구매 옵션을 클릭하여 엔에프티를 쉽게 구입할 수 있습니다. 자금이 충분하지 않으면 지갑에서 돈을 송금하거나 입금할 수 있습니다. 전송을 클릭하면 전송 옵션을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거기에서 원하는 금액을 쉽게 이체할 수 있습니다. 작업 섹션에서 이더리움을 얻기 위해 해결할 수 있는 장애물이 발생합니다. 질문 작업을 시작하는 것은 매우 간단합니다.